자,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는 라모네스 관전 모드거든요. 라모네스 관전 모드를 제가 요새 좀 하고 있는데, 하는 이유는 별거 없어요. 여기는 완전히 똑같이 보정이 됩니다. 전투력도 다 똑같이 보정이 되고요. 공격 속도, 모험가 피해량, 스킬 레벨, 피통 다 그냥 싹 다 보정돼요. 똑같아요. 이 몇몇 직업마다 조금 이제 문제가 있는 거는 뭐 스킬 레벨이 4레벨이 찍어야 심화가 열리는 스킬 있죠. 그런 스킬들 같은 경우에는 몇 개가 좀 안 열리는 게 있는 것 같긴 한데, 그런 거 말고는 보정이 굉장히 잘 되고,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칼날 캐릭 있죠? 자기 본계정 갖고 오지 않아도 돼요. 부계정 갖고 와가지고 그냥 재미로 하면은 딱 좋습니다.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직업이 뭐 있다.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설아라든지 뭐 이런 캐릭터가 좀 땡기는데, 그런 거 그냥 여기서 해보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했는데 성능 별로 좋지 않다. 그러면은 집변 안 하면 되죠. 집변하기 전에 라모네스 관전 모드를 하면은 펄도 아낄 수 있어요. 그 캐릭이 실전에서 좋은지 안 좋은지 알 수 있기 때문에. 아, 바로 도망을 갔었어야 되네. 스킬 레벨이 1레벨인 직업들을 심화는 잘 모르겠다. 이건 해보지 않아서. 근데 아마 똑같이 될걸? 제가 하고 있는 연 같은 경우에 제가 캐릭터 티어 정리할 때 연을 조금 높게 평가를 했었거든요. 이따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 건데, 연을 괜히 높게 평가를 하는 게 아닙니다. 일단 공속, 이속, 슬로우 효과가 상당히 좋고, 그리고 폭딜도 나쁘지 않아요. 이제 뭐 좀 문제는 연 같은 경우에는 기동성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좀 문제가 있긴 한데, 아, 이거 뺏겼네? <laughs> 잠깐만. 지금 도망을 가야 되는데 도망을 못 갔거든요? 와, 뭐야, 은신이었어? 나이스!
멀리서 순간적으로 훅, 아이 실수. 순간적으로 훅 들어가가지고 팍 찌르는. 잡기는 전방가드로는 못 막아요. 그러니까 무적이랑 잡기 면역만 막을 수 있어요. 라고스 피가 10줄밖에 안 남았거든요 지금. 너무 늦었다. 흑정궁을 좀 잘못 썼네요 제가. 라고스 좀 막타치는 연습을 좀 해야 되는데. 무튼 지금 라모네스 관전 모드가 이렇게 완전 동투력으로 보정이 되기 때문에 캐릭터 연습하기가 진짜 좋아요. 집변하기 전에 한 번쯤 해볼만 합니다. 제가 이제 방송 켜고 관전 모드를 좀 자주 하고 있는데 나중에 관전 모드 같이 하실 분들 제 라이브 방송 때 와서 같이 즐기면 좋을 것 같아요. 서로 지고 끝내기는 아쉬우니까 한 판만 진짜 집중해가지고 해볼게요. 아, 이번엔 바로 안 일어나졌네. 만월장벽! 다시. 번개 좋아요.
와, 팔라딘 찬란한 돌진이 부딪히기 전에, 그러니까 몸통이 완전히 부딪히기 전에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했는데 상당히 범위가 좀 크구나 이제. 아, 타이탄이 진짜 좀 너무 껄끄럽다. 타이탄 상대하기가. 그냥 잡기가 걸리는 순간 이거 피가 너무 빠지니까 또 잡혔다. 이제 주변에 같은 편이 있으면은 좋은데 이거는 그냥 차라리 빨리 한번 싸우고 빨리 부활해가지고 라고스 타임 노려야 되거든요. 제발 나 부활하기 전에 죽지만 마라. 자, 17줄. 아직 여유 있고. 자, 이 타이밍쯤 해가지고 힐이랑 흑정공 같이 쓰고 이거 라고스 막타 치려고 한다. 이렇게 미리 석상을 좀 작업을 해놓으면은 편하긴 하거든요. 어? 방금 흑정공 날아온 건가? 아, 다행히 이거는 이제 서로 라고스로 안 가고 끝났는데 다행이다. 이거 이제 잘못되면은 라모네스가 라고스 막타로 게임이 역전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. 아무튼 라모네스 관전 모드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스텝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